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정지TV의 지헌, 오늘은 저희가 아지트 만들었어요.
정원. 가보실까요? 같이 가보시죠. 고고!
빠라바라빠.
빠라바라빠 빠라바라빠라 빠. 이게 저희의 방입니다.
여기에요.
여기에 베개가 있어요. 두 개. 그 다음에 여기에 이불이 있고요. 저기 뒤에 발 받침대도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삶아봐 주시죠. 고고!
있죠. 이 위에 이거.
죄송해요. 네, 이거는 네.
초록색 롱베개. 이거는 CCTV예요. CCTV.
그렇습니다. CCTV고요. 일단 지안아 들어와봐.
안녕하세요. 여기 호텔이에요. 한번 와보세요.
아주 좋습니다. 누워서 일단 여기서 누워 있고요. 자보겠습니다. 몇 시간 후입니다. 지안님 아직도 주무시고 계세요. 얼마나 꿀잠을 자고 계시던지. 지안아 일어나! 이 저희 밥 먹어야 되거든요. 그래. 여기가 보시면 여기가 저희의 테이블입니다.
아, 제 층이에요. 자고 일어나가지고.
여기에 의자입니다, 사실. 네. 이렇게 밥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여기 각자 식탁이 있어요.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게 저 식탁이에요.
네, 이게 저 식탁이고요.
이리 와. 여기서 이렇게 먹어주면 돼요. 그렇습니다. 야, 오늘 점심은 뭐냐?
뭐 고기 여기 띵띵.
아, 오늘 소고기야?
네, 먹게.
오, 맛있어요.
맛있습니다.
한 입,
나도
두 입, 세 입, 나는 열 입. 예, 지연님은 갔어요. 아우, 모기 구하러 갔습니다. 전 지금 아파가지고 자야 돼요. 자겠습니다. 덮어올게요. 여기 한 할머니가 사세요. 네, 그 할머니는 밤마다 칼을 들고 나오세요. 정말 무서우십니다. 할머니 오고 계십니다.
이 한쪽 눈만 보고 누군지 알아맞힌다면 상을 주겠다.
무서운 할머니의 물음. 정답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
정원아, 무슨 일 있었어?
할머니가 왔다 갔어.
아, 야, 할머니 녀석.
우리 구독자 여러분 다 공격했다니까. 아이고, 아이고. 저는 이제 밤 됐어. 자자. 어때? 저 식량 구하러 갈게요.
응? 알았어.
저기 할머니 오셔. 저기 할머니 오셔.
칼 뺏었어요.
지연아, 무슨 일 있었니?
내가 할머니 칼 뺏었어.
우와!
이거는 행운의 부적으로 하겠습니다.
야, 이거 안쪽에 숨겨놔. 할머니가 또 올 것 같아.
저 뭐야, 뭐 카메라인가? 아, 나는 뭐 그 쌍둥이를 물리쳐야 되는데.
지연아!
나는 할머니 칼이 여기 있었고.
으아! 으아! 할머니다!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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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연이 어딨어? 으아! 으아! 으아!
저희 아빠 특별 출연했어요.
아빠, 엄마! 특별 출연?
저 얼굴 엄청 온도 낮으신 거 보이시죠?
그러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! 안녕!